그럼 너는 지금 나중에 행복하기 위해서 이걸 하는 거 하는 거야?
그냥 이게 내 취미야.
취미. 취미가 곧 직업이 될 수 있다는 있다는 거잖아, 그렇지?
아니, 나는 직업이라는 단어를 쓰고 싶지가 않아. 직업은 살짝 아이덴티티고, 뭐 어디 가서 좀 나를 한 문장으로 설명해주기 위해 있는 게 직업 같고, 나는 그냥 다 취미야.
어허,
투자도 취미고, 체스도 취미고 하는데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거지.
어허.
막 처음부터, 아, 나는 체스 선수 할 거야 하고 체스 둔 것도 아니고, 아, 난 투자로 돈을 엄청 많이 벌 거야 하고 투자 시작한 것도 아니야.
음. 음. 혹시 이거 해봐. 너만의 비즈니스? 사업? 윤수도 사업, 온- 온라인 컨설팅으로 사업을 생각하고 있다는데 너 혹시 사업 생각하고 있어?
어, 나는 이제 군대 갔다 오면?
음.
군대 갔다 오면 그때 시장에 좀 맞는 사업을 해야겠지.
어, 어떤 걸로?
지금 당장은 이제 뭐가 됐던지 온라인 관련된 거? 근데 그거는 좀 해보고 싶어.
어떤 거?
보드게임 만드는 거.
아, 진짜?
어, 왜냐면 내가 체스에도 관심이 많기 때문에 보드게임 이것저것 보니까 괜찮은 거 되게 많더라고.
아, 그치? 어,
좀 심플하면서 좀 룰 복잡하지 않은 것 중에서 사람들이 우노처럼 되게 오랫동안 즐길 수 있는 그런 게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은 건 있지.
아. 음. 아주 화이팅합니다. 너 체스 잘하면 그것만 해봐. 체스 책도 한번 내보고 유튜브만 만들어보고 체스 잘하는 방법.
아, 그거는 내 위로 사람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나는 못해.
음. 아, 아. 그러면 나중에 사업하면 어느 쪽으로 하고 싶은 건데? 온라인 뭐 어느
온라인에 관련된 그냥 나는 좀 까놓고 말하면 좀 플랫폼 만들고 싶긴 한데 너무 좀 long term이야.
음. 플랫폼 오케이.
너무 그 당장 만들어낼 수 있는 수준이 아니라서 왜 뭐 뭐 페이스북도 그냥 일어나자마자 아 이거 만들어야지 하고 하루 만에 뚝딱 된 게 아니라서 그래서 설명하기도 너무 어렵고 내가 나중에 뭔가를 만든다는 거는 발명이잖아.
음. 그치, 어. 음, 음. 그치.
지금 없는 거잖아.
어허.
뭐라고 설명해? 예를 들면 이제 INSTAGRAM이 없던 시절에 사람들이 INSTAGRAM을 뭐라고 설명할 수 있겠어?
음. 그냥 사진 올리는 앱?
설명하기 어렵잖아.
그치, 어.
비슷해.
어. 나중에 뭐 사업하게 되면 나는 내가 아는 친구들한테 도움을 주고 싶어, 나는 솔직히. 그게 내 wishlist 중 하나야. 어, 또 돈도 벌고 싶고. 어. 음.
저는 별로 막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그냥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거 열심히 하다 보면 생기는 것 같아.
음. 음.
근데 투자는 100권 읽고 시작해야 돼.
안 보였던 성우의 모습이 보이기 시작하고.
안 좋은 거 아니야?
아니, <laughs> 좋은 거지. 좋은 거지.
살짝 살짝 너드 같은 거 아니야?
아니, 아니야. 왜냐면 좋은 거지. 왜냐면 그 중학교 때 보고 거의 안 만났잖아. 그동안 너가 성장한 모습을 이렇게 그 얘기하면서 들을 수 있고 보는 거지. 나는 인생은 경험이다라고 생각해. 성우 씨는 인생은 어, 뭐다? 뭐다?
인생을 정의할 수 있는 단어는 딱히 없지. 굳이 비유를 하자면 경험도 중요하지만은 아 진짜 너무 어려운 것 같아.
응. 어. 아, 어려워. 어.
왜냐면 사람마다 추구하는 가치관이 다르기 때문에 뭐 누구한테는 인생은 뭐가 될 수 있고 누구한테는 인생은 뭐가 될 수 있는데 뭐 이런 것처럼 그 사람들한테는 인생이 그런 거지.
그치, 어. 음. 음.
그래서 여기에는 답이 없어.
어, 나는 개인적으로 인생은 경험이다 생각하는 게 경험 없으면 인생에 과연 뜻이 있을까? 솔직히 패러글라이딩 안 해보고 죽은 사람도 있을 거 아니야. 나는 그게 좀 아쉬워. 나는 세상 살면서 할 수 있는 건 최대한 많이 해보자. 뭐 나쁜 무조건 나쁜 거 말고 뭐 좋은 쪽으로. 그게 내 인생 가치관이라 할까?
나는 죽기 전에 양자 컴퓨터 만들어지는 건 보고 죽고 싶어.
음. 양자 컴퓨터가 뭐야?
아니 그 일단 그냥 쉽게 설명해서 만들기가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컴퓨터라고 생각하면 돼.
어.
오케이.
그게 있으면 연산 과정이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이 세상에 존재하는 좀 많은 문제점들을 해결할 수 있다고 해야 되나?
어. 그럼 막 그 AI 슈퍼컴퓨터 같은 거야?
어, 슈퍼컴퓨터 그 이상이야.
그 이상이라고?
어.
어떻게?
이것도 너가 그 테슬라 차 말해줬던 것처럼 너가 한번 찾아보면 돼. 그냥 아예 진짜 양자 컴퓨터.
어.
지금 있나? 나 모르겠다.
지금 슈퍼컴퓨터는 막 자기가 계산하잖아.
어.
AI 있고. 뭐 양자 컴퓨터는 뭐 양자 가지고 하는 거야? 아니면 뭐야?
양자역학 원리에 기반한 느낌이라서 양자 컴퓨터라고 부르는 건데
그게 만약 만들어지면 뭐가 가능하다고?
세상에 있는 많은 문제점들이 해결할 수 있겠지? 기술은 이렇게 일직선으로 발전하는 게 아니라 곡선을 그리면서 발전하기 때문에 좀 나는 어제랑 내일이 다른 세상, 그런 세상이 올 때까지는 좀 살아 있고 싶어.
음. 음, 음, 음. 그치. 아, 그럼 만약 양자 컴퓨터가 만들어지면 그게 가능한 거야? 내일 어제 다르고 오늘 완전 다르고?
그건 몰라.
어.
어, 뭐 당장 투자도 어제 모르고 오- 내일 모르는데 뭐 어떻게 알아?
그치, 그치.
옛날 사람들이 자율주행 자동차가 나올 거라고 어떻게 생각을 했겠어?
그치, 그치.